나의 자녀야, 다른 사람의 칭찬에 연연하지 말거라. 누군가 너를 칭찬하거든 마음에 담아두지 말고 흘려보내거라. 아무 일이 없었다는 듯이 차분해야 한단다. 칭찬에 들뜨면 사람의 인정에 휘둘릴 거야. 사람의 인정을 추구하는 삶은 피곤하고 괴롭단다. 내가 너에게 맡긴 일들을 차분하게 감당하거라. 사람이 알아주지 않더라도 지치지 말거라. 오직 나만을 바라보고 묵묵하게 내게 주어진 일을 감당하거라. 온 세상이 너를 반대할지라도 나는 언제나 네 편에 서 있단다. 사랑한다, 나의 자녀야.